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강바울 전략팀장입니다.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지금부터 하는 분석 내용은 개인적인 견해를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어제에 이어서 이제 고바이오랩이라는 기업인데요. 코드 번호는 삼사팔일오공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 이월 삼일 오전 열 시 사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바이오랩에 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 마이크로바이옴 신약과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 기능성 프로바이오틱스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용어는 인간의 몸에 서식하며 공생하는 미생물인 microbiota와 게놈의 합성어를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데요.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이용해서 이제 유해균과 유익균이 생성되는 원리와 질병 간의 연관성 등을 분석할 수 있어 신약 개발 및 불치병 치료법의 연구에 폭넓게 이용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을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개발하고 있으며, 보시게 되면 건성, 염, 염증성 질환, 그리고 이제 야-, 천, 천식, 아토피, 피부염 등이 이제 임상에 들어갔고요. 나머지 마이크로바이옴 신약도 또한 이제 연구개발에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이런 신약들이 임상 결과가 좋거나 임상 결과가 나오거나 아니면 기술 이전이 되게 된다면은 그에 따라서 주가는 당연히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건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의 이상, 에프디에이의 이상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건선 같은 경우에는 이상이 진행 중에 있는 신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신약들이 어, 임상 결과가 좋거나 아니면 이런 신약들의 임상 결과가 좋아서 기술 이전까지 가게 된다면은 당연히 이제 주가 또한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어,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성 지방간 치료 물질 관련 특허를 취득했습니다. 이월 일일 날 취득했기 때문에 이런 특허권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어, 연구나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아직 사십 일 이동 평균선을 회복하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잘 형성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지지선인 삼만 구천구백 원대까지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지지, 이 박스권을 이탈하는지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고, 고점을 찍은 후에, 후에 신고가를 세운 이후에 육만 팔천육백 원을 찍은 이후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 하려고 했으나 이제 지수의 영향 때문에 어느 정도 다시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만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주가를 잘 다진 이후에 모멘텀이나 아니면 임상 결과에 대한 임상 결과에 대한 호재성 뉴스가 나오게 된다면은 그 수혜를 받고 이제 그 기대감으로 어, 주가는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마이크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관심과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관련 임상 결과가 나오게 된다면은 주가 변동폭은 크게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로바이옴 관련 신약에 지금 관심을 갖는 이유는요, 어, 불치병 치료법 연구에, 연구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어, 바이오 기업이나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 어, 어느 정도 하락 추세이긴 하지만은 어느 정도 하락 추세이긴 하지만은 어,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딱히 나오는 실적이 없기 때문에 약간 하락하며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겠지만은 어, 이후에 임상 결과나 아니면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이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이 나왔을 때는 엄청나게 주가 상승 폭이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신약이 나오기까지는 오래 걸리지만은 이제 임상 결과는 이제 금방금방 나오기 때문에 신약 개발에 비해 임상 결과 같은 경우는 빨리 나오기 때문에 이 임상 결과 기대, 임상 결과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상 결과가 만약에 좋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기술 이전까지 이어질 수도 있고요. 기술 이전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주가는 크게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이제 오늘도 고바이오랩에 관한 기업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고요. 고바이오랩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고바이오랩의 주가 변동폭이 컸을 때는 저희 AP투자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오셔가지고요. 그에 따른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홈, 홈페이지 검색창에 오셔가지고요. 여기에 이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쪽 상단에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고 들어가시게 되면은 저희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 어, 카테고리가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곳을 클릭하여 들어가시면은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제 이제 무료 추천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무료 추천 종목 보게 시, 보시게 되면은 어 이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저희 소장님께서 이제 오전 일곱 시 사십이 분부터 리딩에 들어가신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무료 추, 무료 종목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전일 미국 증시 또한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며 어 이후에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부터는 이제 종목 추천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이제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목이 추천 종목이 두 종목이 나가는데요. 저희 소장님께서는 이제 매일매일 두 종목에서 세 종목까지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는 두 종목 추천, 추천이 들어갔는데요. 추천이 들어갈 때는 이제 종목명하고 그리고 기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기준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를 제시하고 있으며 어, 이렇게 기준 매수가에 매수하셨다면은 목표가가 왔을 때는 저희 소장님께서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실시간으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하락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그에 따른 대처를 실시간 리딩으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셔도 열람해서 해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